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 읽기 전에 드리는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봉헌하겠습니다. 엘리파즈의 첫째 담론 사 장입니다. 테만 사람 엘리파즈가 말을 받았다. 절망에 빠진 욥. 한마디 하면 자네는 언짢아 하겠지. 그러나 누가 말하지 않을 수 있겠나.
여보게, 자네는 많은 이를 타이르고 맥풀린 손들에 힘을 불어넣어 주었으며,
자네의 말은 비틀거리는 이를 일으켜 세웠고 또 자네는 꺾인 무릎에 힘을 북돋우어 아니 힘을 돋우어 주기도 하였지.
그런데 불행이 불이 닥치자 자네가 기운을 잃고 불운과 맞부닥치자 질겁을 하는군.
하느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자네가 믿는 바 아닌가. 흠없는 삶이야말로 자네가 바라는 바 아닌가.
인과응보 생각해 보게나. 죄 없는 이가 죄 없는 이 누가 멸망하였는가? 올곧은 이들이 근절된 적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본 바로는 밭을 갈아 부리를 심은 자와 재앙을 뿌린 자는 그것을 거두기 마련이라네.
그들은 하나님의 입김으로 다스려지고 쓰러지고 그분 분노의 바람으로 끝장났다네.
사자의 포효, 새끼 사자의 울부짖음도 그치고 힘센 사자의 이빨도 부러진다네.
수사자는 사냥거리 없이, 없어 쓰러져가고 암사자의 새끼들은 흩어져 버린다네.
밤의 환시. 한마디 말이 내게 남몰래 다다르고 그 속삭임이 내 귓가에 들렸네.
밤에 환시 때문에 생각에 잠겼을 때, 사람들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공포와 전율이 나를 덮쳐 내 뼈마디가 온통 떨리는데
어떤 입김이 내 얼굴을 스치자 내 몸의 털이 곤두섰다네.
누군가 서 있는데 나의 그 모습을 알아볼 수 없었지. 그러나 그 형상은 내 눈앞에 있었고 나는 이렇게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다네.
죽을 인생의 의로움. 인간이 하느님보다 의로울 수 있으랴. 사람이 제 창조주보다 결백할 수 있으랴.
그분께서는 당신 종들도 믿지 않으시고 당신 천사들의 잘못조차 꾸짖으시는데
하물며 토담집에 사는 자들, 먼지에 그 바탕을 둔 자들이야. 그들은 좀 벌레처럼 으스러져 버린다.
하루 해를 넘기지 못하고 부스러져 눈길을 끌 새도 없이 영원히 쓰러진다.
그들의 천막끈이 이미 끊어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그들은 지혜도 없어 죽어간다.
불행의 근원, 자 불러보게나 자네에게 대답할 리 누가 있는지 거룩한 이들 가운데 누구에게 하소연하려나.
정녕 미련한 자는 역정내다 죽고 우둔한 자는 흥분하다가 숨진다네.
나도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았네만 그의 집안은 삽시간에 뿌리가 뽑히더군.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리 떨어진 채 성문에서 짓밟혀도 도와줄 리 없었다네.
그가 거둔 것은 배고픈 자가 먹어치우고 심지어 가시나무 울타리 친 것조차 빼앗기며 그들의 재산은 덫이 채워가 버렸다네.
환난이 흙에서 나올 리 없고 재앙이 땅에서 솟을 리 없다네.
무릇 사람이란 재앙을 위해 태어나니 불꽃이 위로 솟는 것과 같다네.
하나님께 호소함. 그렇지만 나라면 하느님께 호소하고 내 일을 하느님께 맡겨드리겠네.
그분은 헤아릴 수 없는 위협을 셀 수 없는 기적을 이루시는 분.
땅에 비를 내리시고 들에 물을 보내시는 분,
비천한 이들을 높은 곳에 올려놓으시니 슬퍼하는 이들이 큰 행복을 얻는다네.
그분께서 교활한 자들의 계획을 꺾으시니 그들의 손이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그분께서 슬기롭다는 자들을 그들의 꾀로 붙잡으시니 간사한 자들의 의도가 좌절된다네.
그들은 낮에도 어둠에 부딪히고 한낮에도 밤중인 양 더듬거린다네.
그러나 그분께서는 칼에서 저들의 입에서 강한 자의 손에서 가난한 이를 구하신다네.
그래서 약한 이에게 희망을 주어, 주어지고 불의인은 제 입을 다물게 된다네.
여보게, 하느님께서 꾸짖으시는 이는 얼마나 행복한가. 전능하신 분의 훈계를 물리치지 말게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 그분께서는 아프게 하시지만 상처를 싸매 주시고 때리시지만 손수 치유해 주신다네.
그분께서 여섯 가지 곤경에서 자네를 건져내시니 일곱 번째는 악이 자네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네.
기근 때 죽음에서 전쟁 때 칼에서 자네를 구하실 것이네.
자네는 혀의 채찍에서 보호를 받고 멸망이 닥친다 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네.
또 멸망과 굶주림을 비웃고 야수도 두렵지 않을 것이네.
자네는 들판의 돌멩이들과 계약을 맺고 들짐승은 자네와 화평을 이룰 것이네.
그러면 자네 천막이 평화로울, 평화로움을 알게 되고 자네 목장을 살펴보아도 탈이 없을 것이네.
또한 알게 될 것이네. 자네 자녀들이 많음을, 자네 후손들이 이 땅의 풀과 같음을.
그런 다음 자네는 제철이 되어 곡식단이 쌓이듯 수명을 다하고 무덤에 들어갈 것이네.
여보게, 이것이 우리가 밝혀낸 것으로 사실이 그러하니 자네도 귀담아 듣고 알아두게나.
욥의 첫째 담론. 욥이 말을 받았다.
전능하신 분의 화살. 아, 누가 제발 나의 원통함을 저울질해보고 나의 불행도 함께 저울판에 달아보았으면.
그것이 이제 바다의 모래보다 무거우니 내 말이 갈피를 못 잡구려.
전능하신 분의 화살이 내 몸에 박혀 내 영이 그 독을 마시고 하느님에 대한 공포가 나를 덮치는구려.
풀이 있는데 들나귀가 울겠는가? 꼴이 있는데 소가 부르짖겠는가?
간이 맞지 않은 소, 간이 맞지 않은 것을 소금 없이 어찌 먹겠으며 달걀 흰자위가 무슨 맛이 있겠는가.
내 목구멍은 그것들이 닿는 것조차 마다하니 나에게 구역질 나는 음식이라네.
죽음보다 더한 고통. 아, 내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느님께서 내 소망을 채워주신다면.
하느님께서 결심하시어 나를 으스러뜨리시고 당신 손을 내뻗으시어 나를 자르신다면
나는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어기지 않았으니 이것이 내게 위로가 되어 모진 고통 속에서도 기뻐 뛰련마는.
내게 무슨 일이 있어
무슨 힘이?
내게 무슨 힘이 있어 더 견디어내고 내가 얼마나 산다고 더 참으란 말인가.
내 힘이 바위의 힘이고 내 살이 노쇠, 노쇠란 말인가.
진정 나는 의지할 데 없고 도움은 내게서 멀리 사라져 버렸다네.
쓸모없는 우정. 절망에 빠진, 빠진 이는 친구에게서 동정을 받을 권리가 있다네. 그가 전능하신 분에 대한 경외심을 저버린다 하여도 말일세.
그러나 내 형제들은 개울처럼 나를 배신하였다네. 물이 넘쳐 흐르던 개울 바닥처럼.
그 물은 얼음 조각으로 더럽혀져 있고 그 위로 눈이 내리며 자취를 감춘다네.
그러다가 더운 철이 오면 물은 없어지고 날이 뜨거워지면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리지.
대상들이 제 갈, 제 길에서 벗어나 광야로 나섰다가 사라져버리, 사라져버리네. 아니, 잠깐 어디지? 아. 대상들이 제 길에서 벗어나 광야로 나섰다가 사라져 버린다네.
테마의 대상들이 살피고 스바의 상인들이 고대하건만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좌절하고 개울까지 갔다가 낙담한다네.
자, 이렇듯 자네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렸네. 무서운 모습을 보더니 두려워 떠는구려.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나? 내가 이렇게 말하기라도 했단 말인가? 내게 좀 주게나. 나를 위해 자네들 재산에서 좀 갚아주게나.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해주고 난폭한 자들의 손에서 나를 빼내주게 하고 말일세.
몇 절이죠?
이십사 절.
음, 나를 가르쳐보게나. 내가 입을 다물겠네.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깨우쳐 보게나.
바른 말이 어떻게 속을 상하게 할 수 있나? 자네들은 무엇을 탓하고 있나?
자네들은 남의 말을 탓할 생각만 하는가? 절망에 늪, 절망에 빠진 이의 이야기는 바람에 날려도 좋단 말인가?
자네들은 심지어 고아를 놓고서 제비를 뽑고 친구를 놓고서 흥정을 하는구려.
자, 이제 제발 나를 좀 돌아보게나. 자네들 얼굴을, 얼굴에 대고 거짓말을 결코 하지 않겠네.
생각을 돌리게나. 불의가 있어서는 안 되지. 생각을 돌리게. 나는 아직도 정당하다네.
내 입술에 불의가 묻어있다는 말인가? 내 이, 내 입속이 파멸을 깨닫지 못한다는 말인가? 칠 장까지 할까요?
음. 인생의 고역, 인생은 땅 위에서 고역이요. 그 나날은 날품파리의 나날과 같지 않는가.
그늘을 애타게 바라는 종, 삭슬 고대하는 품파리꾼과 같지 않은가?
그렇게 나도 허망한 날, 달들을 물려받고 고통의 밤들을 나누어 받았네.
누우면 언제나 일어나려나 생각하지만 저녁은 깊어가고 새벽까지 뒤척거리기만 한다네.
내 살은 구더기와 흙먼지로 뒤덮이고 내 살갗은 갈라지고 곪아 흐른다네.
나의 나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희망도 없이 사라져가는구려.
욥의 탄원기도.
기억해 주십시오. 제 목숨이 한낱 입김일 뿐임을. 제 눈은 더 이상 행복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저를 바라보던 이의 눈은 저를 보지 못하고 당신의 눈이 저를 찾는다 하여도 저는 이미 없을 것입니다.
구름이 사라져 버린 듯 저승으로 내려간 이는 올라오지 못합니다.
다시는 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그가 있던 자리도 그를 다시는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몸은 입을 다물지 않겠습니다. 제 영의 곤경 속에서 토로하고 제 영혼의 쓰라림 속에서 탄식하겠습니다.
제가 바다입니까? 제가 용입니까? 당신께서 저에게 파수꾼을 세우시다니.
잠자리나마 나를 위로하고 침상이나마 내 탄식을 덜어주겠지 생각하지만
당신께서는 꿈으로 저를 공포에 떨게 하시고 환시로 저를 소스라치게 하십니다.
제 영혼은 이런 고통보다 숨이 막혀 버리기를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저는 싫습니다. 제가 영원히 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저를 내버려 두십시오. 제가 살 날은 한낱 입김일, 입김일 뿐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는 그를 대단히 여기시고 그에게 마음을 기울이십니까?
아침마다 그를 살피시고 순간마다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면 제게서 눈을 돌리시렵니까? 참이라도 침이라도 삼키게 저를 놓아주시렵니까?
침이라. 사람을 감시하시는 분이시여, 제가 잘못했다 하여도 당신께 무슨 해를 끼칠 수 있습니까? 아니, 어찌하여 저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제가 당신께 짐이 되었습니까?
어찌하여 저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까? 어찌하여 저의 죄악을 그냥 넘겨버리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제 먼지 위에 누우면 당신께서 찾으셔도 저는 이미 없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